아이언맨, 캡틴아메리카, 스파이더맨 등의 히어로로 잘 알려진 마블 코믹스가 새로운 히어로를 공개했습니다. 단단하고 큰 체격에 터질 듯한 근육이 자리 잡은 모습과 가슴에 태극기가 그려진 흰 수트, 캡틴 아메리카를 떠오르게 하는 이 캐릭터의 이름은 다름 아닌 태극기입니다. 마블 코믹스의 프리랜서 작가인 제드 맥케이가 최근 트위터를 통해 마블 코믹스의 태스크마스터 시리즈 삼 화와 관련된 소식을 전했는데요. 실제 공개된 프리뷰에는 가슴에 태극기가 새겨진 한국인 히어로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태스크마스터가 우리나라의 슈퍼휴먼 스파이 기관을 방문해 한국인 히어로인 태극기와 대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태스크마스터는 천구백팔십 년 마블 코믹스 세계관에 첫 등장한 빌런으로 타인의 능력을 완벽하게 복제하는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있어 인기를 끌었습니다. 본래 지난해 오월 국내 개봉 예정이었지만 코로나십구로 이천이십일 년 오월로 연기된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영화인 블랙 위도우의 메인 빌런으로 등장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히어로 태극기의 등장만으로도 국내 마블 팬들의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마블 시리즈에 한국인 캐릭터가 등장한 것만으로도 기대가 된다는 반응입니다. 다만 캐릭터의 이름이나 복장이 단순해 아쉽다는 지적도 이어졌는데요. 의상 저것이 최선이었나, 더 흥하면 디자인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것 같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국의 성조기와 영국의 유니언잭, 프랑스의 삼색기처럼 국기는 상징물을 넘어 디자인 아이콘으로 다양한 분야에 널리 활용되기도 합니다. 태극기는 어떨까요? 프랑스 패션 브랜드 메종 키츠네는 이천십오 년 태극기의 태극 문양과 건곤감리 사괘를 응용해 캐주얼 의류를 출시했고, 미국 브랜드 오프닝 세레모니는 이천십칠 년 태극기와 한글, 호랑이, 무궁화 등을 활용해 코리아 바시티 재킷을 출시하기도 했습니다. 스포츠 브랜드 나이키와 아디다스도 태극기의 색상과 문양을 활용한 한정판 운동화를 여러 차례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스트릿 브랜드 슈프림과 노스페이스가 협업해 만든 태극기 패딩 점퍼도 빠질 수 없죠. 이천십구 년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루이비통 남성복 패션쇼 피날레에서 태극기를 필두로 한 만국기 의상을 선보이기도 했는데요. 흑인 미국인으로 루이비통 남성복 부문 수석 디자이너가 된 버질 아블로는 실제로 태극기가 가슴에 들어간 슈프림의 만국기 후드 티셔츠를 입고 뉴욕 패션위크에 참여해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그는 이천십오 년 한 인터뷰에서 다양한 나라의 국기에서 디자인 영감을 받는데 그중 태극기를 제일 좋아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미국 텍사스에 본사를 두고 있는 의류업체 템플라란도 코로나십구로 마스크 수요가 높아진 상황에 맞춰 기존 의류 생산과 별도로 마스크를 새로 출시했는데 우리나라 태극기를 디자인 소재로 채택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은 영국 꽃미남 밴드 뉴호프클럽 멤버 중 리스 비비는 내한 공연을 위해 방문한 한국에서 발목에 태극기 타투를 해 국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위상이 세계적으로 높아지는 가운데 또 어떤 곳에서 우리의 태극기를 볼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